그래서 목 어깨 집중 관리를 받으신다고 하시면 꼭 앞목과 뒷목, 어깨는 세트로 풀어야 되고, 가슴 쪽에 있는 데콜테에 있는 이 대흉근 근육, 소흉근 근육, 그리고 팔 근육은 정말 집중적으로 다 풀어줘야지 뭔가 개운하면서 시원하면서 고객님께서 좀 더 반해가지고 티켓팅까지 이어질 수 있는 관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왜 목 어깨 관리라고 해서 등 관리만 띡 하고 말면 티켓팅으로는 절대 안 이루어지죠. 그래서 목 어깨 집중이요 라고 하시면 등 관리, 경부 관리, 데콜테 관리, 근육 이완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양손으로 고객님 후두골 받쳐서 들어주시고 천천히 일, 이, 삼 늘려서 왼쪽으로 살짝 들어주시고, 이때 고객님들께서 이제 힘을 못 빼시는 고객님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때 힘줘 보시겠어요? 힘줘서 안 움직이시는 분들 많으면 움직이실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게 좋아요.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후 뱉으시면서 호흡 유도하면서 잘 움직이실 수 있게 도와주시면 힘을 좀 차분히 빼실 수 있습니다. 보통 힘을 못 빼시는 고객님들은 대부분 힘 빼는 방법을 모르시는 거지 일부러 힘을 주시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힘을 뺄 수 있게 도와줘야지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하면은 고객님들이 그것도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도 스트레칭을 하지만 시작 전에 후두 뒷목부터 스트레치. 스트레칭은 일, 이, 삼, 사, 오, 오 초씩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다시 해서 이것도 내 팔로 늘리는 게 아니라 체중으로 내 몸이 가면서 스트레칭을 해야 정확하게 스트레칭이 됩니다. 그래서 팔로 밀면서 스트레칭, 팔로 밀면서 스트레칭 주시면 되고, 아래쪽에서도 후두 스트레칭.
뒤에서도 스트레칭을 하는데 손 모양을 이렇게 잡고는 스트레치 전혀 안 되고, 내가 후두골에 수건을 걸어서 이렇게 밀어줘야 스트레칭이 됩니다. 그리고 후두골의 중앙에서 최대한 중앙에서 밀어줘야 전체적으로 늘리는 느낌이 나고, 이런 유양돌기 쪽에서 스트레칭을 하면은 전혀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늘어나는 부위가 시원한 근육이 늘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근육 이완을 다 해놓고 마지막에 힘 쭉 빼주시고 이쪽 목을 해도 되나? 그래서 턱을 아래쪽으로 당기고 있다 보니까 앞쪽 흉쇄유돌근, 사각근 근육들이 다 짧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흔들면서 수지각 하시고 몸 빠지고 앞 빠지고 다시 수지각하고 몸 빠지고 앞 빠지고. 흉쇄유돌근 근육이 굉장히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흉쇄유돌근 아래쪽으로 지나는 혈관이나 아니면은 림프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면서 얼굴 부종까지 좋아지게 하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흉쇄유돌근은 귀 아래의 유양돌기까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선으로 쭉 눌러주면서 풀어주고, 그 다음에 늘려주고, 늘려줄 때 흉쇄유돌근을 얇게 잡으면 굉장히 좀 불편한 통증이 있고, 좀 두껍게 잡아서 늘려주면 시원한 느낌과 함께 약간 목이 가벼워진다는 느낌이 즉각적으로 들거든요. 고객님이 아프다고 하시면 무조건 잘못 잡은 겁니다. 그래서 두껍게 잡고 당겨주고, 두껍게 잡고 당겨주고, 손을 닦아주고 정확하게 당기셔야 돼요.
늘리셔야 돼요. 늘려주고, 그리고 흉쇄돌근 아래쪽에 있는 사각근을 수직으로 눌러주는데, 최대한 앉아서 누르게 되면 압의 방향이 변하기 때문에 꼭 서서 수직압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자극적인 곳이기 때문에 천천히 일, 이, 삼 하고 꼭 몸이 먼저 빠지고 압이 빠지고, 소지구를 이용해서 회전, 앞하고 몸 빠지고, 앞, 앞 빠지고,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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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이렇게 회전하면서 목의 측면 사각근 근육들을 잘 풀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쇄골 위에 이분의 일 지점까지는, 안쪽 이분의 일 지점까지는 이제 사각근, 그리고 이 뒤에서부터는 승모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체중으로 풀어줘도 시원합니다. 그래서 별 힘 들이지 않고도 이제 근육을 좀 이완을 잘 시켜줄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것보다 조금 더 직접적으로 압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보통 이 쇄골 윗부분은 굉장히 자극적인 곳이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가서 그 앞 그대로 이동, 이동해서 사각근에서 승모근까지 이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어, 보통은 만세하고 주무시거나 아니면 옆으로 주무시게 되면은 가슴이 들린 상태로 몇 시간씩 주무시게 되는데, 상부 승모근 사각근이 좀 짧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승모근 집어주면서 후면 근육 이완.
이때 내가 잡고 내 몸을 이용한다 해도 내 팔꿈치가 떠 있으면 압을 잘 할 수가 없거든요. 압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잡고 베드에 올려놓고 앞으로 쭉 밀면서, 만약에 내가 팔을 갖다 대도 뭔가 불편하다고 하시면 거기에 좀 더 밑으로 내려가셔야 되고, 그리고 각을 만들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잡고 내 체중은 앞쪽으로. 그래서 내가 체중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전혀 힘들지 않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렛대의 원리로 팔꿈치에 기대서 경추 측면을 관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잡고 일, 이, 삼, 일, 이, 삼. 최대한 몸이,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의 통증으로 관리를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압박으로. 어, 후두골까지. 어깨 압박하고 그 앞 그대로 고개만 옆으로. 압박하고 고개만 옆으로. 압박하고 그 앞 그대로.